Oh my God. 아, 성현아, 고맙다 진짜.
<laughs> 아, 뭔데?
야, 죽을 것 같다.
아, 빨리 타라, 빨리 타라.
현재 시각 11시입니다. 아파서 도저히 못 일어나겠더라고요. 늦잠을 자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 챌린지가 2시간 정도 남았거든요. 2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걸어보겠습니다. 이제는 도저히 뛸 수는 없는 상황이고 최대한 열심히 걸어볼게요. 신발도 안 말라서 슬리퍼를 샀습니다. 와, 날씨 진짜 좋다. 진짜 야속한 게 이제까지는 계속 비가 오거나 날씨가 흐렸는데 챌린지가 끝나는 날이 되니까 갑자기 날씨가 좋아지더라고요. 네, 이제 1시가 되었습니다. 제가 1일 1시에 시작을 해서 지금 8일 1시니까 딱 일주일이 지났어요. 일주일 동안 432km 뛰었습니다. <laughs> 이제 시간을 더 줘도 다리가 안 움직여서 못할 것 같아요. 사실 목표했던 500km를 못 채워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후회는 없습니다. 뭐 이 도전을 다음에 또 하게 될진 모르겠어요. 지금 생각으로는 절대 다시 안 할 것 같긴 한데 만약에 하게 되면 조금 더 강해져서 회복도 충분히 한 상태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주일 동안 500km 달리기 실패. 그래도 힘들긴 했지만 남파랑길과 해파랑길이 풍경이 예뻐서 생각보다는 덜 힘들게 왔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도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도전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와, 미쳤다. 저장하는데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건 처음 보네요. 설마 렉 걸린 건 아니겠지? 어? 렉 걸렸다. 안돼. 진짜. 아, 됐다. 그렇게 저는 결국 7일 동안 432km를 걷고 뛰었습니다. 이 챌린지가 끝나자마자 제가 향한 곳이 있는데요. 바로 정형외과입니다. 자, 이 걷기 여행의 종착지는 바로 정형외과입니다. 와, 이거 엄청 차갑네요. 처음 경험해본 거리다 보니까 다리에 무리가 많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정형외과에 와서 물리치료도 받고 약국에 가서 진통제를 포함한 여러 약들을 처방받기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원래는 포항부터 시작해서 거제도까지 달려야 하는데 제가 중간에 포기를 했기 때문에 남은 거리를 채우기 위해서 며칠 뒤에 다시 창원을 찾았습니다.
자, 다시 시작해 봅시다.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때 일주일 정도 휴식을 취한 뒤에 다시 내려갔는데 확실히 휴식을 취하고 나니까 페이스가 돌아왔어요.
12코스 도착. 지금 16km 1시간 반 걸렸습니다. 엄청 빠르다. 자, 고성입니다. 고성. 지금 25km 달렸어요. 시간은 2시간 39분. 오르막이 좀 있는 것 빼고는 아주 괜찮았습니다. 계속 이런 차도를 다니고 있어요. 차도 신경 써가면서 달리느라고 굉장히 피곤합니다. 저런 터널 같은 것도 있네요. 와, 그때 다리 아픈 채로 여기 느리게 갔으면은 큰일 날 뻔했어요. 좋은 선택이었다.
12코스는 사람이 거의 없는 논과 밭만 있는 코스였는데 마찬가지로 600 페이스 정도로 코스를 마쳤습니다.
자, 배둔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12코스 끝났습니다.
13코스는 바다를 끼고 달리는 코스였는데 50km가 넘어가면서 조금 체력적으로 힘이 들긴 했지만 그래도 오래 쉬어서인지 저번만큼 힘들지는 않았어요.
자, 14코스 시작입니다. 여기서 시작해서 통영 터미널쯤에서 끝나고 15코스가 초록 색깔, 이거 따라가면 됩니다.
그렇게 힘을 내서 열심히 달리다 보니 어느새 거제도 바로 옆에 있는 통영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벌써 67km 달렸어요. 드디어 14코스 끝나고 마지막 15코스입니다. 이제 16.9km 남았어요. 와, 빨리 가겠습니다.
이제 통영에서부터 거제까지 달리면 목표했던 500km 달리기가 마무리됩니다. 마지막이라는 생각에 촬영도 하지 않고 달리기에만 <laughs> 집중을 했어요.
자, 드디어 남파랑길 15코스 끝났습니다.
그렇게 총 81km를 6분 30초 페이스로 모두 달리게 되었습니다. 이번 도전은 거리가 긴 만큼 정말 힘들었는데요. 그래도 결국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니까 500km를 모두 채웠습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마련해 주신 카카오 그리고 한국관광공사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